쌀국수. 그냥 따뜻한 국수 한 그릇으로 보이시나요? 하지만 이 국물 속엔 100년이 넘는 한 나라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베트남은 19세기 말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때 들어온 소고기는 기존 베트남 요리법과 만나 새로운 형태로 탄생하게 되죠. 바로 퍼입니다. 전쟁 중에도 사람들은 쌀국수를 끓였습니다. 배고픔을 달래는 음식이 아니라 서로를 이어주는 희망이었죠. 지금도 많은 베트남 가정에선 쌀국수가 아침 인사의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 따뜻하게 먹고 가. 이 국물은 말 대신 마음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이젠 전 세계인이 즐기는 음식이 되었지만 그 안에 담긴 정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퍼는 그냥 요리가 아닙니다. 베트남인의 기억이고 저항이고 정체성입니다. 그냥 한 끼로 끝내기엔 이 음식이 품은 이야기가 너무도 깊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베트남이라는 나라를 조금 더 이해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